제5장 캘린더의 두 번째 Calendar 수정입니다. 이번 강의에서 배우실 내용은 이미 만들어진 캘린더를 가지고 캘린더를 수정하여 내가 원하는 캘린더를 만드는 내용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진 캘린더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정할 캘린더를 선택해야 되겠죠. 우리가 만든 OSP 주 7일 이 캘린더를 선택을 하고, 자, 우측에 버튼 중에 Modify를 선택합니다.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수정할 수 있는 창이 생깁니다. 위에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Total hours per day는 하루에 시간, 그러니까 몇 시간을 일을 하겠느냐라는 것을 정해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우측에 하루에 지금 8시간으로 디폴트가 설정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Detailed Work Hours per Day는요. 그 하루 중 일하는 8시간 일을 했을 때 일한 8시간 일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을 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부적으로 시간을 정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면 이 달력이 있는 부분에서 지금 이 좌우 버튼이 있죠. 이걸 누르면 월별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또 이 가운데 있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그 연도의 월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나타나서 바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12월 선택하겠다. 그러면은 바로 12월을 선택하시고 5월을 선택하겠다, 4월을 선택하겠다 하면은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밑에 이제 범례를 설명을 먼저 드릴 건데요. 먼저 standard라고 하는 게 지금 이 되어 있는 이 색깔, 이 모습이 standard예요. 그리고 이거보다 약간 파란색으로 진한 이 색깔이 되는데요. 이게 non-work, 즉 일을 하지 않는 시간이고요. 자, exception, 이 하얀색으로 된 거 exception은 뭐냐면 지금 non-work도 아니고 standard의 어떤 형태도 아닌 약간 예외적인 형태를 말하는데요. 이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달력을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 자, 어떤 특정 날을 내가 일을 하지 않는 것으로 표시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특정 날을 선택을 하시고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일하지 않는 non-work로 바뀝니다. 다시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다시 돌아오죠, standard로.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오른쪽에 보면 non-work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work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work week라는 게 있어요. Work week. 자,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보면은 요일별로 이렇게 시간이 나와 있죠. 이거는 뭐냐면 요일별로 내가 한꺼번에 이 모든 요일의 시간들을 한꺼번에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Sunday의 시간을 0으로 바꿔버리면 이렇게 일요일 날은 모두 일을 하지 않는 그런 달력이 돼버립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요일별로 설정할 수 있는 게 이 work week죠. 다시 8시간으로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Detailed Work Hours per Day로 하고 이 상태에서 work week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아까는 Total Work Hours per Day 하고 work week를 선택한 거고요. 이번엔 Detailed Work Hours per Day 하고 work week를 선택을 한 겁니다. 그러면 요일별로 이렇게 시간을 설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만들어야 될 게 OSP 주 7일짜리인데 지금 주 7일짜리는 보니까 주 7일 다 일을 하는데 점심시간을 갖도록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죠. 그럼 우리가 한번 그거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요일별로 설정을 하는 건데요. 근데 우리는 일주일 내내 그 점심시간을 가질 거거든요. 그럼 다 선택을 해서 하셔야 되겠죠. 그렇다면은 Sunday를 클릭을 하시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Saturday를 선택을 하시면 전체가 다 선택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점심시간을 설정을 해주면 되겠죠. 자, 12시부터 1시까지 일 안 하는 시간이고 그 대신 4시부터 5시까지는 일을 해야 되겠죠. 더블 클릭을 하시거나 work 혹은 non-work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와 보시면 다 요일별로 다 적용이 됐죠. 자, OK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자, exception 이거는 뭐냐면, 자, 지금 모든 그 시간들이 다 지금 점심시간을 일하지 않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만일 요 4월 5일 날짜를 이렇게 점심시간 일을 하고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지금 색깔이 바뀐 걸 보실 거예요. 지금 나머지는 색깔이 약간 음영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하얀색이 됐죠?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자, 나머지는 다 지금 점심시간 일 안 하는데 얘만 일을 하게 되는 예외적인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얘가 하얀색으로 exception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걸 만일 똑같이 다른 것과 똑같이 만들고 싶다고 했을 때 쓰는 것이 뭐냐면 바로 여기 standard입니다. Standard.
요 standard하고 똑같이 만든다는 거죠. 그럼 standard를 눌러보면 똑같이 요 색깔이 나오게 됩니다. 네, 아셨죠? 자, 이렇게까지 했으면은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OK를 누르고 나가시면 OSP 주 7일 달력이 형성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또 만들어야 될 게 OSP 주 6일짜리가 있습니다. 자, 주 6일짜리를 보시면요. 금요일은 non-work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national holiday라 해서 라마단 기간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니까 점심시간이 역시 일을 하지 않는 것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 새롭게 생성을 하려면 add를 클릭해야 되는데 add를 클릭해서 보시면 자, 어떤 달력을 복사해 오는 게 좋을까요? 네, 그렇죠. 점심시간이 이미 형성되어 있는 주 7일짜리를 가져오면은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름을 그러면 OSP 주 6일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요. 자, modify를 눌러야 되겠죠? modify를 누르시고, 자, 들어오셔서, 자, 먼저 해줘야 될 게 뭡니까? 지금 금요일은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total work hours per day로 놓은 상태에서 이 work week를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나타나죠. 자, 금요일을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금요일을 0으로 만듭니다. 그러면 이렇게 금요일이 전부 다 non-work로 표시가 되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자, 라마단 기간 6월 28일부터 7월 27일까지 그때는 일을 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6월 달이니까요. 5월, 6월 이렇게 가셔서 6월 28일부터 자, 이것도 한꺼번에 선택을 하시려면 28일 선택하시고 Shift 키 누르시고 30일을 선택하시고 non-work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7월 달도 자, 7월 1일부터 지금 7월 27일까지죠. 27일까지를 Shift 키를 누르고 선택을 하시고 non-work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 네, national holiday 라마단 기간이 일을 하지 않는 것으로 지금 설정이 되었습니다. 자, 다 됐나요? 네, 되셨죠? 그리고 OK를 누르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OSP 주 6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 5일 또 있는데, 자, 주 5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Add를 클릭하시고, 역시 지금 보니까 주 5일 거는 지금 주 6일하고 차이가 있는 게 토요일만 하루를 더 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 6일 거를 복사해 오면 편하겠죠. 자, 주 6일을 복사해 오겠습니다. 자, 이름을 자, OSP 주 5일로 하시고 가로하고 라마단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여기도 주 6일도 라마단을 빼먹었네요. 라마단을 할게요. 라마단. 네, 됐습니다. 자, 주 5일 선택하시고 modify를 누르십니다. 자, 여기서 total work hours per day로 둔 상태에서 work week 클릭하시고요. 자, 클릭하시기 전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글자에 보면은 underbar가 지금 되어 있어요. Work에는 W, non-work에는 N이 underbar가 되어 있고 work week에는 지금 R에 underbar가 되어 있어요. 이 말은 이게 단축키란 얘기예요. 그래서 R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바로 뜹니다. 제가 클릭하진 않았는데 단축키를 지금 R을 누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떴습니다. 자, 토요일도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0을 입력하시고 OK를 누르시면 자, 역시 토요일도 일을 하지 않게 됩니다. 자, 모든 토요일을 일을 하지 않는 거죠. 자, 완성됐나요? 자, 완성됐습니다. OK를 누르시고 나가시면 네, Calendar 수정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Calendar 생성까지, 수정까지 다 완료를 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지금 버튼 한 가지를 더 설명을 드리면, 자, modify 밑에 보면 used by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자, 이거는 뭐냐면 한번 클릭해 볼까요? 클릭해 보시면 자, 프로젝트하고 resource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이 달력이 어떤 프로젝트에 지금 적용되어 있느냐 라는 것을, 그러니까 지금 사용하고 있는 프로젝트, 이 달력을 사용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resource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어떤 resource에서 사용을 하고 있느냐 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프로젝트에 할당이 하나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는 마쳤습니다. 자, 마치고 close를 하고 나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calendar를 지금 생성을 다 했는데, 그럼 calendar는 이거 언제 어떻게 쓰나요? 하고 질문하시는 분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까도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이 calendar는 activity에 기본적으로 적용을 시키는 것입니다. 물론 resource에 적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간혹. 자, 그러면은 activity를 만들어야 되겠죠. 근데 우리는 activity를 아직 안 만들었어요. 그래서 적용하는 거는 나중에 해볼 거고요. 요런 이제 지금 이미 우리가 만들어 놓은 WBS 형태로 지금 나와 있는데, 여기 이제 activity들이 들어가면 activity의 성격에 맞춰서, 성향에 맞춰서 calendar가 물려질 것입니다. 그래서 뭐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주 5일 calendar를 많이 쓰죠. 그래서 주 5일 calendar를 물리고, procurement는 보통 주 7일 calendar를 많이 씁니다. 그리고 construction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주 6일을 기본적으로 뭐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 activity 성향에 따라서, 성격에 따라서 다른 calendar들을 물려줄 수 있습니다. 자, calendar를 assign 하는 거는 나중에 activity를 만든 후에 우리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alendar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